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음악계를 뒤흔든 지성과 재능을 겸비한 똑똑한 남자 가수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평범한 가수들과는 달리 이들은 뛰어난 학문적 배경, 음악적 재능, 그리고 독창적인 커리어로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가장 똑똑한 가수일까요? 이 영상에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가 전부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노력이 깃들어 있고 때로는 깊은 학문적 이해와 창의력이 더해져야만 완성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가수들은 바로 그러한 음악적 지성과 예술적 열정을 가진 분들인데요. 지금부터 그들의 학력, 경력, 그리고 특별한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비밀도 공개됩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가수는 바로 진해성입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창원 진해구에서 성장한 그는 웅천초등학교, 동진중학교, 진해용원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동주대학교 실용음악학과에서 전문적인 음악 지식을 쌓았습니다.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온 그는 대학 시절 기타 버스킹을 하며 실력을 갈고 닦았고 이후 본격적으로 트로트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죠. 이천십이 년 싱글 앨범 내 사랑 받아줘로 데뷔한 진해성은 데뷔 초반 큰 주목을 받지는 못했지만 고된 노력 끝에 케이비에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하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저음 보이스와 정통 트로트 실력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후 여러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하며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사랑반 눈물반, 옥치마, 바람고개는 모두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매력을 잘 보여줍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성과 성실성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인물입니다. 그의 성장 스토리는 음악계에 희망을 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며 그가 보여준 열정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다음으로는 송민준입니다. 경기도 파주시 법원에서 태어난 그는 율곡고등학교를 졸업하며 학창시절부터 음악 동아리 활동과 각종 대회에 참여하며 가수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싱글 앨범 추억 속의 여자로 데뷔한 그는 초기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부드러운 보이스와 따뜻한 음악적 감성으로 점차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송민준은 감미로우면서도 세련된 보컬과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한데요. 그의 음악적 특징은 단순히 듣기 좋은 목소리가 아니라 노래를 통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달하는 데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윤수일 골든 마이크 쇼에 출연하며 무대 경험을 쌓았고 이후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그는 첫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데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송민준은 음악을 통해 단순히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는 것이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줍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특히 현대 트로트의 감성과 세련된 스타일을 대표하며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성훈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경기도 시흥시에서 태어나 남서중학교, 운천고등학교, 세명대학교 호텔관광학부를 졸업한 그는 전공과는 다르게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습니다. 이천십이 년 싱글 앨범 오래오래로 데뷔한 그는 초기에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결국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그의 음악적 가치를 입증했죠. 안성훈의 음악은 섬세한 감정 전달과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별명인 국민 울보는 그의 음악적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안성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는 능력을 가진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곡들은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이끌어내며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진욱입니다. 경기도 평택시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적부터 예술과 음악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는데요. 만안초등학교와 서울고강예술학교를 졸업한 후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 음악과 연극을 전공하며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이 년 싱글 앨범 얄미운 여자로 데뷔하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은 그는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잠시 음악 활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주목을 받았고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진욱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 멜로디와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세대 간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서 역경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한 인간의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수호, 강민준, 이수영 등 다양한 가수들이 뛰어난 학문적 배경과 음악적 열정으로 음악계를 빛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극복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한 과정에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가수들의 사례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삶의 교훈을 전해주는 귀중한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누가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공유해주세요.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